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HLB 지금 최근의 움직임이 보시면 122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FDA 재심사 신청 전까지는 계속해서 큰 변동성 없이 움직임이 계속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자, FDA 재심사 이 신청이 자, 어떤 기준으로 될지 클래스 1인지 자, 클래스 2인지에 따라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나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심사 기준이 어디로 갈 건지가 나오기 전까지는 큰 변동성 없이 이렇게 이 좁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한 2개월간의 파동이 점점 이렇게 작아지면서 계속해서 한 점으로 수렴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삼각 수렴 형태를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장만 해도 물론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약간의 반등은 있었지만 최근 장에서는 자, 이렇게 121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서 현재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 좀 이렇게 약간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자, 이 지금 뭐 커다란 이슈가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뭐 특별히 뭐 문제가 있어서 자, 이런 하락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큰 특별한 이유 없이 자, 이런 하락이 좀 나왔는데요. 보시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는데, 자, 금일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보시면 이제 외국인들, 자, 외인들이 좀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런 하락이 좀 나왔고요. 외인들이 지금 매도를 하는 이유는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특별한 거는 없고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현재 국내 시장 코스피나 자, 코스닥에서 최근 한 2, 3일간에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자금을 많이 뺐습니다. 자금을 많이 빼고 자, 이 자금들을 자, 나스닥으로 좀 이동을 시켰고요. 지금 지난번 8월 5일 자, 글로벌 폭락장 검은 월요일에 HLB 같은 경우는 보시면 꿋꿋하게 큰 미동 없이 주가를 유지를 했고요. 오히려 자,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때 나스닥 같은 경우 코스피, 코스닥을 비롯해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자, 큰 폭의 하락을 맞이하다가 다시 반등을 해왔는데 최근 며칠 전에 다시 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서 외인들이 회복 탄력성이 좋은 미국 증시로 자금을 빼서 좀 이동한 정황이 포착이 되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LB뿐만 아니라 외국 외인들이 자금을 뺀 많은 종목들이 오늘 하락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고요. 요 며칠 계속해서 하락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나스닥은 오히려 지난번 며칠 전 좀 큰 폭의 하락은 있었는데 계속해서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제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물론 HLB 같은 경우는 뭐 글로벌 경제 지표에 전혀 영향을 안 받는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자, 그래도 국내 주식 중에서 영향을 정말 거의 안 받을 정도로 적게 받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연이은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로 해석을 둘러싸고 아직은 의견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검은 월요일과 같은 큰 하락은 멈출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지표들을 봤을 때 그렇고요. 보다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 보시면 오늘 발표되는 지표까지 확인해야 보다 확실하게 다음 주 또는 길게는 다음 몇 달 동안에 증시의 움직임을 좀 예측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ADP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뭐 이렇게 서비스 관련된 PMI 지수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보시면 오늘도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 중요한 이 지표 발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녁에 또 발표를 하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ADP 비농업 부분 고용 수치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일찍 발표되었죠. 자, 이 발표가 되고 나서 시장이 많이 냉각이 되었는데요. 이후로 추가적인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자, 냉각된 좀 시장 분위기를 조금 그래도 더 이상 크게 얼지 않도록 완충작용을 좀 해줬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두 개가 비슷한데요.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는 같은데요. 하나는 ADP고요. 하나는 아무것도 없죠. 자, 이 차이가 있는데요. 자, 이 ADP 같은 경우는 자, 리서치 전문 기업에서 발표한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에 대한 이제 지표를 나타내는 거고요. 오늘 발표될 이 두 개가 미국의 노동통계국에서 발표를 하는 거고요. 빨간색 부분은 좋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파란색 부분은 좀 안 좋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자, 그래서 오늘 이 부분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뭐 크게 반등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리꽂는 것도 아닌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오늘 저녁에 발표될 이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은 자, 실업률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다음 주 내지 길게는 몇 달 동안에 국내는 물론 글로벌 증시의 추세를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겁니다. 바로 다음 주 월요일에 색깔이 또다시 검은색이 될지 하얀색이 될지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 여기에 달려있다고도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발표될 중요 경제 지표가 어떻게 증시에 영향을 끼쳤고 어떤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 할지 살펴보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검은 월요일 기억하시죠? 8월 5일이었는데요. 나스닥을 잠깐 보시면 자, 8월 5일이 자, 이때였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설이 제기되면서 역대급 폭락이 나오면서 패닉에 빠졌는데요. 근 10년 사이에 이렇게 가파르게 떨어진 거는 역대급이었습니다. 보시면 자, 코로나 때도 자, 물론 깊게 조정은 나왔지만 경사를 보시면 자, 이때보다 더 가파르진 않았습니다. 자, 가히 이때가 역대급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처음 촉발된 건 여기를 보시면 7월 31일 자, ADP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 가는 지표가 발표되면서부터인데요. 여기 세 달 연속 자, 수치가 하락하면서 자, 예상했던 것보다도 한참 밑에 하회하는 수치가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급격하게 냉각되기 시작을 했고, 자, 며칠 후에 보시면 8월 2일 날, 자, 이게 보시면 8월 2일 날 발표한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발표한 비농업 부분, 이때 고용 변화에 보시면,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 예상했던 것보다도 한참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서, 자, 긴가민가 했다가 완전히 여기서, 자, 확인 사살이 들어간 거고요. 자, 8월 2일 이날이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3일, 4일, 토요일, 일요일 지나서 그 다음 바로 장이 시작하는 5일, 자, 이때가 월요일이죠. 검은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검은 월요일. 자, 보시면 이 고용 관련 이 지표들은 이게 오히려 또 너무 좋아도, 자, 인플레이션, 자, 우려로 금리 인상이 또 근거가 되기도 하지만 이게 너무 안 좋게 나오다 보면은 이 경기 불안과 직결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증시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자, 그러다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요. 자, 검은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급락을 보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7일이고요. 자, 그러다가 자, 여기 8월 8일 날, 자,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자, 이거는 수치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자, 보시면 기존보다도 낮고 예상보다도 더 좋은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는 미국의 경제 침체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의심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서서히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지표가 계속된 급락장의 브레이크 역할을 해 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반등이 일어났고요. 그래서 일단, 자, 이것만 봤을 때도 보통 고용 관련된 지표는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자, ADP 비농업 부분 고용에 관련된, 그리고 그 다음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나오는 지표가 이렇게 날짜를 차이가 나게 발표를 합니다. 한꺼번에 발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용과 관련된 지표가 일단은 발표가 되면, 자, 조금 안 좋은 거 말고 많이 이렇게 많이 안 좋으면 일단은 처음 발표된 지표와 그 다음 발표된 지표는 좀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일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자, 비중을 좀 줄여놓는 게 좋고요. 이제 다음부터는 약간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번과 좀 비슷하면서 또 다른 부분이 좀 있는데요. 지난번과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자료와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볼 예정이니 현재 주식을 갖고 계시거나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도움 받으시길 바라고요. 잠깐 안내 말씀드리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제 키움증권 잔고인데요. 개인정보 때문에 일부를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슈에 팔고 공포에 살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막상 실천하기가 어렵죠. 지난번 글로벌 폭락 직전에 전부 매도를 하고 폭락 후에 과대 낙폭으로 주가가 저렴해진 종목들을 다시 매수해서 현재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수익률이 증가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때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보시고 저를 믿고 저와 같이 매수하셨던 분들도 저만큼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과대낙폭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100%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단타 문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면, 자, 이분처럼 8월 13일 이렇게 예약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다음 날인 8월 14일 이렇게 고프로 무료 급등 신호입니다 해가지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나요? 급등을 했죠. 마감 직전에 또 이분께서는 실시간 급등 신호를 보내드린 바로 그날 이렇게 수익을 보셨다고 자, 인사까지 해주셨고요. 자, 이분처럼 이렇게 예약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다음날 장 전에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똑같은 형태의 급등 신호 문자를 장 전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날 8시 30분 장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종목명으로 KBI 메탈, 그리고 자, 매수가로 2,900원 이하, 자, 애매하게 자, 시초가, 시장가에 사세요라고 안내드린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2,900원 이하로 보시면 여기겠죠. 2,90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10% 넘게 급등을 했죠. 자, 제가 목표가로도 당일 10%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이렇게 안내를 다 드렸습니다. 손절가도 안내를 해드렸고요. 또 추천 이유로는 실적 기대감과 전선 테마의 재반등 모멘텀이 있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이분처럼 제 문자를 받으시고 저를 믿고 2,900원의 매수 대기를 걸어 놓으셨더라면 충분히 매수를 하실 수가 있으셨겠죠. 자, 욕심 부리지 않고 10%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충분히 어떻습니까? 최고가가 10시 35분이었죠. 자, 9시부터 시작을 해서 자, 10시 35분까지 자, 10% 수익을 내는데 1시간 30분밖에 안 걸렸죠. 자, 혹시 욕심 부리다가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못 하셨다 하더라도 자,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충분히 매도를 하셨을 거라고 보고요. 자, 이렇듯 이분처럼 장 전에 당일 단타 문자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예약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셨던 문자랑 똑같은 형태의 문자를 장 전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는 당일 사서 당일 파는 단타 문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려서 미수를 쓰신다든지 자, 신용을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 간단하게 자, 용돈벌이 또는 일당 정도 번다라는 생각으로 종목은 매일매일 나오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무리하지 않으시면서 재미있게 자, 수익을 내시면서 여러분들 용돈이나 자, 일당 충분히 벌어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분과 같은 문자를 받으시길 원하신다면 자, 위에 전화번호에 자, 문자로 예약이라고 자, 이분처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모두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분처럼 수익이 나시면 정말 기분이 좋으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고요. 제 채널로 한 번만 다시 돌아오셔서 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버로 자, 성공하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정보를 드릴 수 있는 큰 동기부여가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만큼 저도 너무 보람을 갖고 제 채널을 케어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가 이렇게 빠졌다가 이제 다시 회복을 하는데 미국 증시는 좀 빠르게 그리고 더 많이 회복을 하고 국내 증시의 회복은 상대적으로 좀 느리고 그렇다고 또 완전히 이전 상태로 회복도 못하는데요. 자, 최근 엔비디아발 거품 논란과 말은 거품인데 자, 실적이 역대급으로 나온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차익 실현을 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들도 급락을 하고, 자, 국내에서는 자, 그 영향으로 자, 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관련주들도 타격을 크게 입었는데요. 자, 엊그제 나스닥이 크게 빠지면서 다시 경기 침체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 빨간색이 코스피고요. 이 보라색이 코스닥입니다. 자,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자, 8월 5일 날 이렇게 급락을 같이 하고 나서 자, 회복을 못했죠. 처음 하락이 시작했을 당시로 회복도 못하고 또 회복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 빠져버렸죠. 자, 여기 나스닥을 보시면 나스닥은 지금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빠졌다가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있는데, 자, 조금 전에 보셨듯이 자, 국내 주식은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회복을 못하고 하락을 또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자, 지표가 모두 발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나스닥 같은 경우도 자, 회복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자, 지표가 나쁘지 않고 해서 미국은 회복을 이제 하고 있는데, 자, 우리 국내 증시는 아직도 떨어지고 있죠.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면, 자, 최근에 하락이 좀 두드러졌던 9월 들어와서 두드러졌던 이 기간, 자, 이번 달 초에 보시면은 지금 외인들의 이탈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 다 최근에 좀 이탈을 했었고요. 이 자금들이 회복 탄력성이 좋은 미국 증시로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계속 이탈이 일어나고 있고, 그로 인해서 국내 증시가 회복을 못하고 오늘도 안 좋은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보통은 나스닥이 반등을 하면 비슷하게 국내 증시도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번에는 안 그렇죠. 자금들은 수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 미 증시가 회복을 해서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그때 한국이 많이 떨어져 있다, 내지 또 아직 회복이 좀 약하다 하면은 자, 여기 미 증시 또 익절하고 자, 한국 증시로 수급이 또 들어올 겁니다. 이제 종목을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요즘 자, ABL 그 다음에 HLB 이 두 종목을 많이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ABL 같은 경우는 오늘 흐름이 굉장히 좀 좋은 상태고요. 자, HLB 같은 경우는 뭐 요즘 계속해서 이 박스 구간 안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특별한 움직임은 없다고 지금 볼 수가 있고요. 현재까지 나온 지표로 봤을 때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반등할 여지가 있고 추가적인 하락은 안 나올 것이다. 자, 그리고 혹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121선의 지지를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121선, 자, 이 선에 딱, 자, 정확하게 딱 찍고 자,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럼 제가 오늘 새벽에 올려드린 영상을 잠깐 보시면 제가 새벽에 올려드린 영상인데요.
촬영은 이때 했는데 편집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새벽에 올려드렸고요. 영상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현재 시각 23시 40분 48초 지나고 있고요. 2024년 9월 5일입니다. 아직 목요일이고요. 12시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5일입니다. 9월 5일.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촬영하는 이유는 내일 9월 6일 정규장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좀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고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아마 새벽 정도에 올려드릴 것 같은데요. 일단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제 지표가 좀 발표가 됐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행이다, 일단 한시름 났다.
자, 일단은 좀 기니까 제가 하이라이트 부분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지지를 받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해준다면 큰 조정은 안 나올 거고요. 그리고 지금 글로벌 증시가 일단은 지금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120일 선에서는 자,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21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은 2만 한 6,500원 정도, 27,500원 이 격자 부분부터 26,500원 뭐 이 부분 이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추가 매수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물론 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자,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이 ABL 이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급등락을 반복하는 종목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 구간 구간마다 여러분들 꼭 대응이 필요합니다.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쨌든 일단 사는 건 제가 추가 매수는 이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서 또 반등을 한다고 자, 무조건 그냥 무대응으로 자, 들고 있으면 되겠지 하시면은 다시 이렇게 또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거의 뭐 똔똔이고 사실 시간을 낭비했기 때문에 똔똔이 아니죠. 손해입니다. 손해. 자, 주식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 1년
네, 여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아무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뭐 맞췄다고 제가 잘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 여기 121선을 정확하게 찍고 반등을 했죠. 매도할 자리는 아니고요. 더 이상 글로벌 급락은 안 나올 수 있다. 오늘 저녁에 나오는 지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도 제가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대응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청하신 분들한테도 제가 문자 신호를 드릴 겁니다. 제가 왜 ABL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이 굉장히 지루하기 때문에 혹시 ABL처럼 이렇게 좀 등락폭이 좀 심한 이 종목을 혹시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자, 단타에 굉장히 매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루하신 분들은 혹시 나도 ABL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ABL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본 거고요. 아직까지 지금 ABL은 좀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이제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타점만 잡으시면 HLB, 자, 아무래도 FDA 재승인 신청 그리고 신청을 하고 나서 클래스 1인지 클래스 2인지 자, 이 심사 등급이 분류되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이렇게 지루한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에 뭐 마찬가지로 자, AB 또는 뭐 영어로 뭐 ABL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신호 제가 같이 우리 ABL 구독자님 뿐만 아니라 HLB 구독자님이신데도 또는 HLB 주주분께도 제가 자, ABL 정보를 같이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HLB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개인 신용잔고도 지금 별로 잔고가 없죠. 지금 뭐 공매도도 큰 움직임이 없고 지금 뭐 기관들은 계속해서 보유량을 유지하고 있는데 외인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떨어졌고요. 반면에 이제 심사 신청이 임박해 오고 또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이제 생겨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 같은 경우 조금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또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대조적이죠. 여기 신용잔고는 올라가고 있고 여긴 바닥이죠. 자, 이거는 자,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간다는 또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HLB도 그랬습니다. 자, 신용잔고를 써가면서 자, 주식을 매수하는 그런 개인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고요. 자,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자, 반대 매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올랐다가 내렸다가 자, 반대 매매에 의해서 이런 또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하기 좋다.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 현재 HLB를 갖고 계신 주주분들이시다 하더라도 신호 받으셔서 일부 수익을 챙겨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잠깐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린 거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아직까지 HLB 주주신데 또는 자, ABL 바이오 주주신데 이제 FDA 승인이 나게 되면 이 신청에 의해서 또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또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ABL 주주분들 또는 아직 주주는 아니시지만 HLB에 관심이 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HLB 문자에 HLB 뭐 또는 뭐 한글로 H 뭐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또 마찬가지로 HLB 문자 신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양쪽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수익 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리스크 헤지도 되고 지루한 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도 있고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어차피 둘 다 바이오 섹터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섹터 안에 담으셔서 그렇게 좀 관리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HLB 같은 경우는 이런 지난 검은 월요일 때에도 꿋꿋하게 주가를 유지하고 잘 지켜낸 종목이라 자, 이번에도 큰 변동성 없이 잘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자, 만에 하나라는 게 있죠. 자, 매번 똑같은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저녁에 자, 예정되어 있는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온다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설사 안 좋게 나오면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HLB도 좀 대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만에 하나 대책을 세워놓고 안 세워놓고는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장 전에, 다음 주 장 전에 혹은 장중이라도 무슨 이슈가 생겼을 때 좀 같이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 대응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자, 여기 제 전화번호에 자, HLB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할 때 같이 여러분들도 공유를 해서 같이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 편안하게 잘 보내주고요. 자, 지수가 어떻게 발표되는지 제가 확인해서 대응책 마련해서 다음 주에 제가 문자로 다 대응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주말 보내시고, 조금 전에 이제 인수합병 관련돼서 뉴스가 나왔지만 어쨌든 HLB 같은 경우는 계열사와의 또 관계가 굉장히 밀접해서 계열사끼리 주가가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것을 또 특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HLB 같은 경우는 계열사에 관한 이슈도 파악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이 부분을 제가 정리를 리포트로 했기 때문에 이 리포트에 대한 안내 잠깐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월요일 문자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의 모든 인맥과 자체 수집한 정보로 만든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HLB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HLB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최종 목표가와 출구 전략을 제시해드렸고요. 자, HLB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거래소를 옮기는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거래소 이전과 FDA 승인 일정에 따른 대응 전략 등 여러분께 꼭 필요한 내용들을 빠짐없이 모두 담아 놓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 파이프라인을 넓힐 수 있도록 2024년 제약바이오 핵심 이슈 및 분석, 그리고 2025년 제약바이오 부분에서 가장 핫할 종목 5개를 소개하고 언제 진입하면 좋을지까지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60페이지가 조금 안 되지만 여러분들께서 보기 편하시게 도표를 많이 활용을 해놨고요. 중요 이슈나 사항들이 생겼을 때마다 버전을 업그레이드해서 신청하셨던 분들 모든 분들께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신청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주식 투자를 안 하신다고 하면 그때 수신 거부하시면 발송이 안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받아보셔서 중요한 내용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이 리포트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면 자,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업데이트 될 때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너무나 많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과대 폭락으로 바닥 구간에서 자, 주춤할 수 있는 이 종목 리스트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문자로 히든을, 핵심 계열사 포함한 리포트를 받으시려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급등 종목 문자, 자, 당일 단타 문자를 받으시려면 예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긴 영상 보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